확인 안 해봐.
좀 이따 할게. 아우,
그리고
어, 아빠 더 혼내, 더 혼내봐. 더 혼내봐.
어?
밥풀.
아,
아빠 우진이 빨리 혼내.
어, 왜?
김유진.
어? 몇 분인지 왜 확인 안 해? 어? 너 말고.
아니, 죽여도 내가 죽이고 까도 내가 깐다야?
그니까.
어? 아, 야, 날더러 나보래.
응, 나와봐. 아빠 말려야 돼.
어, 야,
야, 그리고 공군을 지원하려면은 토익을 봐야 된다더라. 알아?
얘 봐.
어.
이거 봐, 나보래.
어, 그랬어. 아빠, 어, 그랬어. 해봐,
어, 어.
어, 그랬어.
다시.
누가 그랬어?
네가 그랬잖아.
누가 그랬어? 아, 그랬어.
아니, 아니 뭔데?
누가 그랬어?
이거 계속 하래. 계속 하래, 계속 하래.
너 물어봐라. 그럼 놀지 마! 그런다.
아이고, 아이고.
이거 봐. 까도 내가 까. 이건 뭐야?
아,
아유. 이게 애정 표현이라며, 배 까는 게.
응, 응,
누가 그랬어? 누가 그랬어? 누가 그랬어? 아, 누가 그랬어? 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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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?
아까 아침에 왔는데 세수시켰지.
누가?
발에다 약
응.
아, 그랬어.
발랐지. 그러니까 여기 앉아있다가 우진이한테
아유,
누가 그랬어?
가더라.
아, 그랬어, 그랬어. 아우, 그랬어.
아우, 무서워. 어우, 무서워.
아우, 그랬어. 아우, 왜 어린 양, 어린 양, 어린 양.
아야, 아야,
아우, 그랬어. 누가 그랬어?
아야.
아우, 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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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.
이걸 가지고 뭐라고 하는지 알아, 우진아?
어린 양. 아이고, 개 어린 양.
뭐.
뭔데?
꼬리콥터라 그러더라.
아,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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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어, 어, 아유,
아이고, 개 어린 양. 아이고, 그랬어. 아이고, 그랬어. 누가 그랬어?
어, 어, 잘난 척.
아우, 그랬어, 그랬어. 어, 그랬어, 그랬어, 그랬어. 어, 그랬어, 그랬어.
어머머.
어, 그랬어, 그랬어.
싸가지, 싸가지, 싸갈딱지, 싸갈딱지, 싸갈딱지.
어, 누가, 누가, 누가. 아우, 누가.
내가 안 했어.